네, 안녕하세요. 친절한 카드단말기 그린포스입니다. 요즘에는 이 무선 카드단말기 신청이 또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으로 무선 카드단말기 종류가 어떤 종류가 있는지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무선 카드단말기는 연결 방식에 따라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통신사를 이용해서 연결하느냐, 아니면 핸드폰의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연결하느냐. 그래서 이 두 가지 방식이 가장 많이 사용되는 방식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도 통신사 이용 방식하고 핸드폰의 블루투스 이용 방식 중에서 제일 많이 설치되고 편리한 건 통신사 이용 방식이 가장 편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좀 단말기를 보여드리면은 요 단말기가 통신사 이용 방식이에요. 통신사 연결 방식. 그리고 여기 두 모델이 핸드폰에 있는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연결하는 방식 되겠습니다. 일단 통신사 연결 방식을 보여드리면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보여지는 이런 단말기예요. 핸드폰하고 거의 크기가 같고 두께만 좀 약간 두껍습니다. 그리고 종이 영수증이 출력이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 이제 영수증 넣는 부분도 약간 볼록 나와 있긴 한데 뭐 이렇게 휴대하기는 그렇게 불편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통신사 연결 방식의 단말기는 이렇게 사용이 되고 가장 많이 설치되고 가장 편리하다. 그 이유는 국내는 이제 통신이 잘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뭐 전화가 안 되는 곳이 없을 정도로, 그리고 안정적이죠. 그래서 그 통신을 이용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단말기 전원이 켜져 있으면 추가로 작업이 필요 없이 단말기 전원이 켜고 신용카드 넣고 금액 입력하면 결제 끝. 굉장히 쉽습니다. 사용이 편리해요. 그래서 막 사업이 바쁘고 막 이런 와중에 결제를 좀 빨리빨리 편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다 이거를 사용하세요. 그래서 그런 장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많이 설치되고 가장 편리한 단말기는 통신사 연결 방식의 이런 무선카드 단말기다. 네, 저도 이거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근데 이제 사업장마다 뭐 원하는 방식이 다 다르죠. 그래서 어떤 사업장은 다 좋은데 일단 크기가 무조건 작았으면 좋겠다. 작았으면 좋겠다. 크기에 중점을 두는 또 사업장이 있어요. 그런 사업장은 핸드폰에 블루투스를 이용한 연결 방식의 무선카드 단말기를 쓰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핸드폰의 블루투스 연결 방식은요, 단말기들이 굉장히 작아요. 왜 작냐면 모든 입력하고 그런 거는 핸드폰에다가 이제 어플을 깔아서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뭐 금액 입력이나 모든 그런 조작은 핸드폰을 이용해서 하는 거고, 단말기 자체에서는 신용카드의 정보를 읽혀드리는 역할만 해요. 그러다 보니까 단말기들이 다 작죠. 단말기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통 이제 요 두 종류 중에 많이 설치가 되거든요.
요게 다 카드, 핸드폰의 블루투스를 이용한 연결 방식의 단말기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굉장히 작죠. 이 모델은 진짜 정말 작죠. 이 모델은 막 목에 걸고 다닙니다. 근데 이 모델은 목에 걸 정도는 아니고 약간 두께가 있어요. 이 차이가 뭐냐면은 이 모델 같은 경우는 똑같이 결제가 다 되는데 종이 영수증이 출력이 안 됩니다. 뭐 출력될 데가 없잖아요. 그죠? 종이 영수증은 출력이 안 되고 문자로 발행만 돼요. 그러니까 결제한 손님의 핸드폰으로 문자 전송이 됩니다. 그래서 종이 영수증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 대신에 굉장히 작다. 그리고 이 모델은 종이 영수증이 출력이 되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조금 두껍죠. 왜냐면 안에 종이 영수증이 들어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조금 두껍고 약간 무게감도 요거보다는 약간 나가지만 그래도 작다. 그래서 핸드폰의 블루투스를 이용한 연결 방식을 사용하는 무선카드 단말기는 보통 요 두 종류 중에서 많이 선택이 된다. 예, 그래서 종이 영수증이 안 나오고 문자로 보내기만 하고 요건 종이 영수증이 출력이 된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블루투스 연결 방식의 무선카드 단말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핸드폰에다가 어플리케이션을 깔아서 결제를 할 때마다 어플리케이션을 실행시켜 가지고 단말기하고 연결을 시킨 후에 결제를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 있어요. 우리 회사에 결제량이 많은 회사 있죠. 계속 결제를 하는 회사. 그런 데서 쓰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이제 할 때마다 막 연결하다 보니까 귀찮아질 수가 있어요. 나중에 하다가 이제 이런 무선카드 단말기로 바꾸는 경우도 있습니다. 통신사 연결 방식으로. 그래서 결제량이 많은 업체는 어울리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핸드폰에 어플리케이션을 깔아서 쓰는 거기 때문에 어플 사용하는 게 난 좀 불편하다 하시면은 그 업체도 어울리지 않아요. 그래서 그 두 가지 부분을 잘 고려해서 우리 업체는 뭐 어플 쓰는 것도 문제 없고 결제량도 많지 않다 그러면은 요 모델을 쓰시면은 굉장히 만족하실 겁니다. 예, 정리가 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예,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세 종류 중에서 거의 설치가 많이 된다. 통신사 연결 방식의 이런 단말기가 가장 1등 단말기다. 가장 많이 쓰는 단말기고 그냥 굉장히 편하다 쓰기가. 요 두 모델은 핸드폰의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연결해서 쓰는 방식이다. 근데 요 모델은 종이 영수증이 출력이 되고 요 모델은 종이 영수증이 출력이 안 되는 대신에 더 작다. 그 대신에 이 두 모델은 핸드폰의 어플리케이션을 깔아서 연결해서 쓰는 방식이니까 그 점을 고려해서 사용해야 된다. 이해가 좀 되셨죠? 예, 단말기 가격은 3개 다 25만원입니다. 25만원에 9개 카드사의 가맹점 신청 다 해드리는 비용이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밴사의 전산 등록도 해드리고, 그리고 단말기 여러 가지 다운로드 받고 설정하고 방문해서 설치해드리는 비용 다 포함된 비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카드 단말기는 설치해드리고 끝이 아니죠. 계속 관리가 들어가고 밴사의 전산도 이용해야 되고 해서 기본 관리비가 11,000원씩 들어갑니다. 그 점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모델은 통신사 연결 방식이라 그랬죠. 그래서 통신사를 이용하기 때문에 기본 통신료가 나갑니다. 11,000원이라는 통신료가 저거 상관없이 통신사로 나가는 거예요. 그 대신에 굉장히 편하고 빠르고 24시간 언제 어디서나 바로바로 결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회사에 무선카드 단말기가 필요할 때 이 영상을 보시고 어떤 종류의 단말기가 우리 회사에 맞는지, 우리 사업장에 맞는지 하고 결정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외에도 뭐 신용카드 단말기에 대해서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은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은요, 또 친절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